개띠 Shorts 채널 개띠만 좋아요 구독하시고 개띠만의 운세를 받아보세요. 개띠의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일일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적극적인 재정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하기 좋은 날입니다. 금전적으로 도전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미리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며 적당한 소비와 계획이 함께 이루어질 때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나서기보다는 뒤에서 동료들을 챙기는 조력자의 역할이 빛나는 날입니다. 사업적인 도전을 즐기기에 좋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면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를 소중히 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표현을 늘리면 당신의 카리스마 있는 면모가 더욱 돋보여 사랑받을 기회가 높아지니 연인과의 관계 발전을 위해 노력해보세요. 신체적으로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긍정적인 컨디션이 이어질 것입니다. 걷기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가벼운 운동을 즐기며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체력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